뭔데?
노란색, 분홍색이야?
응.
노란색, 분홍색. 윤슬이 뭐 먹어요?
퍼져.
포도젤리 먹어요?
입에 퍼져 있어요.
입에 포도젤리 있어요?
응. 근데 자고 있어? 응.
땅콩이 왔는데?
나 그냥
응, 땅콩이 왔네.
나 그냥 이쁘다.
땅콩이 예뻐?
먹어. 뭐 만났다. 먹어.
살살 줘, 살살.
나도요, 엄마.
응, 엄마 거.
내가 해줄게. 야!
야!
엄마 받아.
야!
엄마 받아. 야!
야! 주워오세요.
이거?
여기 풍선 있지롱.
똑같아.
풍선 똑같아?
노란색.
노란색?
노란색.
노란색 풍선?
응. 이거 다 대분들.
갈색 풍선?
응. 뭔데?
노란색, 분홍색이야?
응.